이 아이는 선택받은 자입니다. 심판의 저울을 짊어진 자.
그 말이 무슨 뜻이냐고? 처음엔 나도 몰랐어. 하지만 그날 이후 내 눈 밑에 통증과 함께 저울 문양의 모양이 떠올랐을 때 바로 그때부터였어. 제목, 지하 낙서실. 낙서는 혼내야죠. 그게 우리 가문의 가훈이었어요. 낙서는 무질서의 상징이고 무질서는 곧 몰락으로 이어진다는 말과 함께요. 내 이름은 마리에스 라즈벤, 중앙 마법학교의 조형 마법학과 연구생이자 벽에 낙서하는 아이를 연구하던 중 제 가문 지하에 비문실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그 방은 돌로 막힌 지하실 뒤편에 숨겨져 있었고 열쇠도 없이 그냥 열렸어요. 안에는 온통 분필로 적힌 글자들이 사방의 벽면과 천장, 바닥까지 가득했어요. 그 중간에는 작은 아이가 그린 듯한 그림 하나, 검은 원 안에 눈이 다섯 개, 그 아래에 나랑 이제 놀아줘 라는 글자. 그런데 그 글씨체가 어릴 적 제 글씨체와 완전히 같았어요. 그날 이후 제 방 벽에도 분필 자국이 생기기 시작했어요. 지운 다음 날이면 다시 같은 위치에 같은 그림이, 그리고 글자도 늘어나 있었죠.
나랑 놀아줘. 혼자 심심해. 다른 사람 데려올래? 안 되면 너라도.
저는 분명 지하에 내려간 적이 없어요. 그런데도 방 안에는 계속 낙서가 늘어났고 심지어 제 이름이 적힌 글자도 있었어요. 그런데 어느 날 친구 하나가 우리 집에 놀러 왔는데 다음 날 벽에 이런 글귀가 생겨 있었어요.
네 친구 재밌었어. 근데 걔는 목소리가 안 들려.
그리고 그 아이는 말을 잃은 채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어요. 이유는 아무도 몰랐지만 저는 알았어요. 벽 낙서 속엔 소리가 있었어요. 밤마다 글자가 자라나는 소리, 분필이 굴러다니는 소리, 그리고 까르르 까르르 웃는 소리. 마지막으로 지하실에 갔을 때 그 원 안에 그려졌던 아이는 이렇게 적어 놓았어요.
와, 이제 다섯이야. 하나만 더 오면 나랑 바꿀 수 있어.
저는 지금 다섯 번째 아이가 누구인지 찾고 있어요. 왜냐면 그 아이가 오면 난 여기서 나갈 수 있을 테니까. 혹시 당신 집 벽에 이상한 낙서를 보신 적이 있나요? 귀엽다고 생각해서 그림 한 장을 덧그리지 마세요. 그 낙서는 아이를 고르는 방식일지도 모르니까요. 나랑 바꿔줘. 심판의 저울 아래. 오늘은 내가 누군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. 하지만 경고하지. 이 이야기를 듣고 난 뒤 자네는 다시는 예전처럼 날 볼 수 없을지도 모르니까. 나는 태어났을 때부터 이상했어. 황제의 여동생, 제국 유일의 대공녀, 귀족 혈통이라 특별한 운명을 타고났다고들 말하지. 하지만 그건 표면적인 이야기야. 진짜는 내가 태어날 때 세상 어디에선가 사라졌어야 할 만화들이 나를 향해 기어들어왔다는 거야. 마치 무언가가 나를 그릇으로 삼은 것처럼.
마법사들이 말했어.
이 아이는 선택받은 자입니다. 심판의 저울을 짊어진 자.
그 말이 무슨 뜻이냐고? 처음엔 나도 몰랐어. 하지만 그날 이후 내 눈 밑에 통증과 함께 저울 문양의 모양이 떠올랐을 때 바로 그때부터였어. 그날부터 나는 사람들이 말하지 않는 죄들이 내 귀에 속삭이듯 들리기 시작했거든. 그건 속삭임이라기보단 울부짖음에 가까웠어. 말도 못하던 내가 가위에 눌린 듯 숨도 못 쉬면서 사람들의 내면을 들어야 했어. 죄들은 형태가 없어. 하지만 소리와 감정이 있어. 나는 내 아이를 버렸다. 나는 우연을 가장해 사람을 밀었다. 나는 아직 아무도 모르게 들려. 다 들려. 심지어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죄까지도. 내 은색이었던 머리칼은 점점 자색으로 물들었고 눈동자는 마치 빛나는 검처럼 번뜩였다가 마나를 사용해 심판을 내릴 때면 붉게 충혈되곤 했지. 사람들은 처음에 그 눈빛을 보고 운명을 꿰뚫는 악마의 시선이라며 수근거렸어. 그리고 저울은 보이지 않았지만 있어. 내 손길, 내 손짓 하나로 그 균형이 흔들려. 누군가가 거짓말을 하거나 숨기거나 회피하면 내 저울은 무게를 기울이지. 죄의 무게에 따라 피가 흐르고 심장이 멈추고 숨이 끊어지기도 해. 나도 처음엔 그게 당연한 줄 알았어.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내 손에 묻은 피가 너무 많아졌을 때 꿈에서까지 그들을 보기 시작했어. 내가 심판한 자들, 나를 향해 울부짖고 저항하고 어떤 이는 목을 움켜쥐며 살려달라 애원했지. 경들은 상상할 수 있겠나? 살아있는 자의 목소리와 죽은 자가 내리는 저주를 동시에 듣는 아이의 삶을? 내가 살고 있는 셀레스티아 제국은 오랜 전쟁 이후 죄를 잊었어. 기록하지도 않았고 반성하지도 않았지. 하지만 나는 그 죄들을 모두 기억하고 있어. 잊힌 죄들을 떠올리고 되살리고 무게를 재지. 나는 사형 집행관이 아니야. 나는 심판자. 그리고 그에 따르는 무게는 늘 내게만 주어졌어. 그러다 그녀를 만났지. 이름은 라일락이라고 해. 작고 가녀린 소녀였지만 그녀의 몸엔 거짓말을 하면 피가 흐르는 저주가 새겨져 있었어. 내가 태어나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형벌이었지. 그녀의 진실함은 나에게 깨달음을 줬어. 진실은 고통 속에서도 빛난다. 그래, 그때 생각했어. 이 죄 많은 세상에서 진실을 알아볼 수 있는 자들을 모아 기사단을 만들면 좋겠다. 그런 자들이 모인 기사단이 필요하다고. 그래서 만든 게 블루문 기사단이야. 우리는 범죄자를 죽이지 않아. 우리는 숨겨진 진실을 꺼내서 세상에 드러내고 심판하는 자들이지. 각 단원들은 저주를 지녔어. 누구는 거짓을 말하면 눈이 멀고, 누구는 죄인의 이름을 들으면 목이 조여오고, 누구는 자신의 손으로 피를 지워도 그 자국이 사라지지 않아. 하지만 우리는 서로를 저주로 보지 않아. 그건 우리가 서로의 죄와 상처를 인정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증표니까. 경들은 궁금하지 않나? 누군가의 죄를 재보고 싶은지. 그 죄는 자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가까이에 있을 수도 있어. 어쩌면 바로 자네 안에, 그리고 그 죄의 무게를 감당할 준비는 되었는가? 나는 아직도 나를 의심해. 내가 심판한 자 중 한 명, 어린아이를 해친 귀족이었지만 그는 울면서 용서를 구했어. 내 저울은 그의 죄를 무겁게 기울였고 나는 단칼에 심판했지. 하지만 아직도 꿈에 그가 나와. 정말 네가 옳았느냐라고. 진실은 언제나 칼날처럼 예리해. 옳고 그름 사이에는 회색이라는 심연이 있어. 경들은 혹시 후회라는 걸 느껴본 적이 있나? 용서받지 못한 죄책감으로 밤마다 시달리다 깨어본 적은? 오늘 내가 이야기를 들려준 건 블루문의 그림자 중 하나일 뿐. 푸른 달빛 아래 모든 진실은 언제나 드러난다. 그 심판대 위엔 언젠가 자네도 서게 될 거야. 그날을 기억하게. 푸른 달이 하늘을 덮을 때 그저 나의 눈빛 하나로 자네의 삶과 죽음이 결정될 테니까.